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만에서 정식으로 한글 표기 도입을 하겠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글을 가르치는 특집 방송까지 방영되자 중국 정부는 물론 십사억 인구가 경악하며 난리가 났고 이를 제재하기 위해 간섭까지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만 대통령까지도 발표에 나설 정도로 중대한 사안이라고 하는데요. 더욱이 대만 언어학 학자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한글을 사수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전쟁도 각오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만 교육부에서 언어 연구를 하고 있는 린샤오원이에요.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어릴 때부터 언어에 관심이 많았어요. 대학에서는 언어학을 전공했고 그 후로도 계속 연구를 이어왔죠. 특히 대만어처럼 사라져가는 언어를 지키는 일이 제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됐어요. 하지만 요즘은 점점 더 좌절감이 들었어요. 수년 동안 연구해왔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대만어를 쓰는 젊은 사람은 점점 줄어들었고 만다린어가 모든 곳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만다린어는 만주식 중국어로 중국의 행정기관의 표준 언어로 사용되었죠. 타이베이 거리에는 만다린이 가득했어요. 간판, 메뉴, 교과서 모든 것이 만다린으로 쓰여 있었어요. 하지만 작은 동네 골목, 조용한 찻집, 그리고 어르신들이 모인 곳에서는 아직도 다른 언어가 속삭이고 있었어요. 바로 대만어였어요. 그런데 대만어를 쓰는 젊은 사람이 점점 줄어들었어요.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만다린을 잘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학교에서도 대만어를 가르치지 않았고 티비에서도 거의 들을 수 없었어요. 마치 서서히 꺼져가는 촛불 같았어요. 저는 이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대만 교육부에서 언어 연구를 하는 제가 수년 동안 언어가 사라지는 과정을 연구해왔으니까요. 자료를 분석할 때마다 결과는 똑같았어요. 대만어를 쓰는 젊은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대신 만다린을 완전히 쓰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냥 슬픈 문제가 아니었어요. 두려운 일이었죠. 언어는 단순한 말이 아니니까요. 역사이고 정체성이며 영혼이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사무실에서 혼자 서류 더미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책상 위에는 통계 자료와 보고서가 잔뜩 쌓여 있었어요. 저는 피곤한 눈을 문질렀어요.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혼잣말이 나왔어요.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언어 보존에 관한 책을 들었어요. 몇 번이고 읽었던 책이었지만 그날따라 새로운 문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국이 일본 식민지 시절의 한글을 지키기 위해 싸운 이야기였어요. 솔직히 저는 한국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또 다른 작은 나라 정도로만 여겼죠. 그런데 책장을 넘길수록 놀라운 이야기들이 펼쳐졌어요. 한국 학자들은 한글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어요. 몰래 책을 보관하고 비밀리에 가르치고 심지어 감옥에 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저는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어떻게 그걸 해낼 수 있었을까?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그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한국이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언어를 지켜냈다면 대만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더 알아봐야 했죠. 그리고 어쩌면, 어쩌면 대만어를 지킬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랐어요. 저는 책상에 앉아 연필을 톡톡 두드리며 열린 노트북을 바라봤어요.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혹시 한글이 대만어 사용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대만어는 풍부하고 의미가 깊은 언어지만 표기하는 게 늘 어려웠어요. 한자는 대만어의 소리를 온전히 담아내지 못했고 로마자로 표기하는 방식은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분명 더 좋은 방법이 있을 텐데요. 그리고 어쩌면 그 답이 한글일지도 몰랐어요. 다음 날 아침, 더는 참을 수 없었어요. 학교로 달려가 언어 연구에 관심 있는 학생들과 연구자 몇 명을 모았어요. 조용한 연구실에서 둥그렇게 둘러앉아 제 생각을 이야기했어요. 혹시 우리가 한글로 대만어를 적어보면 어떨까요? 처음엔 다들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한 학생, 웨이가 안경을 고쳤으며 앞으로 몸을 숙였어요. 한글이요? 한국에서 쓰는 그 문자 말인가요? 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글은 논리적이고 간단하며 원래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자예요. 대만어에는 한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소리들이 많아요. 그런데 한글은 사람들이 실제로 말하는 방식에 맞춰져 있거든요. 샤오메이라는 언어학 전공 학생이 턱을 톡톡 두드리며 말했어요. 재미있네요. 그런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시험해보면 알 수 있겠죠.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한글과 대만어의 소리를 비교해서 정말 잘 맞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며칠 동안 우리는 교재와 발음표, 역사 자료를 뒤적이며 연구했어요. 대만어의 자음과 모음을 한글의 기호들과 하나하나 맞춰봤어요. 그리고 연구할수록 확신이 들었어요. 한글이 놀라울 정도로 잘 맞았어요. 완벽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적합했어요. 그리고 실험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로 했어요. 한글로 간단한 대만어 단어들을 적어서 스무 명의 학생들에게 보여줬어요. 절반은 한글로, 나머지 절반은 한자로 공부하게 했어요. 한 시간 후 시험을 봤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죠. 결과를 확인해 보니 한글로 공부한 학생들이 훨씬 더 빠르게 단어를 익혔어요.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제가 결과를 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실제로 더 쉽게 배웠네요. 샤오메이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아마도 한글은 소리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서 그런가 봐요. 한자로는 하나의 기호를 외워야 하지만 한글은 소리를 보고 그대로 읽을 수 있잖아요. 저는 의자에 몸을 기댔어요. 우리가 발견한 게 믿기지 않았어요. 이게 우리가 찾던 돌파구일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어요. 몇몇 학생들이 와서 제 프로젝트에 대해 물어봤어요. 관심은 있어 보였지만 확신은 없는 듯 했어요. 저는 한글의 간단한 구조가 대만어를 더 쉽게 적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걸 설명했어요. 몇몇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호기심을 보였고 다른 학생들은 그냥 조용히 듣다가 돌아갔어요. 그러다 모든 게 변했어요. 어느 날 저녁, 연구 학생인 메이링이 아이디어를 냈어요. 이걸 소셜미디어 챌린지로 만들어보면 어때요?
그녀가 신나서 말했어요. 사람들은 챌린지를 좋아하잖아요. 자기 이름을 한글로 대만어 발음에 맞춰 적어서 공유하는 거예요. 저는 망설였어요. 정말 사람들이 할까요? 당연하죠. 메이링이 활짝 웃었어요. 한글은 이미 케이팝이나 드라마 덕분에 인기가 많잖아요. 사람들이 재밌어 할 거예요. 그녀 말이 맞았어요. 며칠 만에 챌린지가 폭발적으로 퍼졌어요. 처음에는 몇몇 대학생들이 자기 이름을 한글로 적어 올렸어요. 그러다 인플루언서들이 따라했어요. 그리고 곧 유명 연예인들까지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짧은 영상을 올리며 멋지게 한글을 쓰고 그 글자가 대만어에서 어떤 뜻을 가지는지 설명했어요. 제 이름이 한글로 이렇게 멋있을 줄 몰랐어요. 한 인기 유튜버가 영상에서 말했어요. 사람들은 점점 더 창의적으로 변했어요. 거리 간판을 한글로 적어보기도 하고 대만어 시를 한글로 쓴 디지털 아트를 만들기도 했어요. 몇몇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담은 밈을 만들어 웃음을 주기도 했어요. 이 움직임은 재미있고 신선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좋아한 건 아니었어요. 비판하는 사람들도 빠르게 등장했어요. 보수적인 정치인들은 위험하다고 주장했어요. 이건 우리 문화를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한 정치인이 티비에서 소리쳤어요. 왜 우리가 한국의 문자를 써야 하죠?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학자들과 역사학자들도 의견을 내놓았어요. 일부는 한글을 쓰는 것이 전통적인 글쓰기 방식을 지울 수도 있다고 경고했어요. 다른 일부는 그냥 유행일 뿐이라고 무시했어요. 하지만 가장 강력한 반대는 정부 고위 관료인 웨이양 씨에게서 나왔어요. 그녀는 기자회견을 열고 단호한 얼굴로 말했어요. 대만의 정체성은 독특합니다. 그녀가 선언했어요. 이 소위 운동은 우리의 전통을 위협하며 중국과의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녀의 말은 전국에 충격을 주었어요. 뉴스 채널에서는 끊임없이 이 문제를 두고 논쟁했어요. 일부 사람들은 정치적 긴장이 걱정돼 한글로 쓴 게시물을 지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이 챌린지를 통해 뭔가 깊은 갈망이 깨어난 듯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언어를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문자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쉽게 포기할 수 없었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었어요. 하나의 운동이 되었어요. 그리고 반대가 아무리 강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첫걸음을 내디뎠어요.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어요. 처음에는 작은 연구 프로젝트였는데 어느새 전국적인 논란이 되어버렸죠. 텔레비전, 신문, 인터넷 어디에서나 이 이야기가 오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대만 문화를 지키기 위한 혁신적인 방법이라고 응원했지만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들은 이 연구가 중국 전통을 배신하는 행위라고 분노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중국이 공식적으로 반응했어요. 정부에서 성명을 발표했는데 거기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어요. 이건 위험한 문화적 반란이다. 중국은 대만이 역사를 등지고 있다 라며 강하게 비판했어요. 한글을 사용하는 건 결국 중국과 멀어지는 길이라면서요. 중국 언론은 연일 이 프로젝트를 비난하는 기사들을 쏟아냈어요. 그때부터 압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저는 교육부로부터 공식 통보를 받았어요. 귀하의 연구는 즉시 중단됩니다. 관련된 모든 활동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도 연구 지원이 끊겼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저를 응원하던 동료들은 어느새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연구에서 이름을 빼달라고 요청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괜히 연루됐다가 불이익을 받을까봐 두려웠던 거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단지 대만 사람들이 자신들의 언어를 지킬 수 있도록 돕고 싶었을 뿐이니까요. 그게 제가 연구를 시작한 이유였어요. 밤, 책상에 앉아 연구 자료를 멍하니 바라봤어요. 이대로 끝낼 순 없었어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때 문득 떠오른 사람이 있었어요. 한국의 김태석 교수님, 언어 보존 분야에서 유명한 학자였어요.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었어요. 망설이다가 결국 교수님께 메일을 보냈어요. 제 연구와 지금 처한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했죠. 며칠 안에 답장이 오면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아무런 답변도 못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몇 시간 만에 답장이 도착했죠. 이 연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언어 보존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어요. 제가 꼭 돕고 싶습니다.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오랜만에 희망이 보였어요. 그날부터 저는 남아있는 팀원들과 조용히 연구를 이어갔어요. 김 교수님의 도움을 받아 방법을 개선하고 실험을 거듭했어요. 한글을 이용해 대만어의 성조를 표현하는 시스템을 완성했어요. 그 결과 대만어를 한글로 읽고 쓸 수 있는 완전한 체계가 탄생했어요. 쉽고 배우기 편하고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는 문자 시스템이었어요. 하지만 연구가 진전될수록 위험도 커졌어요. 정부가 우리를 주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냥 두고 보지는 않을 것 같았어요. 연구 결과는 명확했어요. 김 교수님의 연구에 따르면 한글을 사용한 대만 학생들이 기존 방식으로 배운 학생들보다 읽고 쓰는 속도가 육십삼 퍼센트 더 빨랐어요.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죠. 이 소식은 빠르게 퍼졌고 언어학자들, 교육자들, 그리고 전 세계의 정부 관계자들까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독일의 유명한 언어학자는 한글을 디자인의 걸작이라고 극찬했어요. 일본의 저명한 학자는 한글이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며 소멸 위기에 처한 언어들을 기록하고 교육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주장했어요. 이제 논의는 단순히 대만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언어를 보존하는 문제로 확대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만 정부는 계속 침묵을 지키고 있었어요. 하지만 점점 압박이 커졌어요. 국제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었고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다루기 시작했어요. 교육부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어요. 해결책을 찾아야 했죠. 결국 고위급 회의가 열렸어요. 정부 관계자들과 교육자들, 언어학 전문가들이 모여 한글을 대만 교육 시스템에 도입할 가능성을 논의하는 자리였어요. 그리고 저도 공식 초대를 받았어요. 수년간 연구한 내용을 발표할 기회였지만 동시에 가장 큰 도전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회의실은 웅장했어요. 긴 원형 테이블과 높은 등받이 의자들이 놓여 있었고 정부 관계자들은 딱딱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공기가 팽팽하게 긴장돼 있었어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앞으로 나섰어요. 한글의 구조가 왜 학습에 효과적인지 설명했어요. 데이터를 보여주며 그 성공 가능성을 입증했죠. 일부 관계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관심을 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이건 위험한 일이에요. 교육부의 고위 보좌관인 비안 웨이 씨가 말했어요. 그녀의 표정은 냉정했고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대만이 한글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하면 중국이 정치적 행위로 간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에 따른 보복이 있을지도 몰라요. 회의실 안이 웅성거렸어요. 몇몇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다른 사람들은 불안한 눈빛을 주고받았어요. 저는 손을 꼭 쥐었어요. 이런 반박이 나올 걸 예상했기에 준비도 했지만 말을 꺼내기도 전에 뜻밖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회의실 맨 끝에 앉아있던 연로한 여성이 안경을 고쳤으며 입을 열었어요. 그녀는 교육부 장관의 보좌관이었고 모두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힘이 느껴졌어요. 우리 할머니는 대만어밖에 못하셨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할머니는 저를 키워주시면서 옛날 이야기며 역사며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제 아이들은 대만어를 배우지 못했어요. 결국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아이들은 마지막 인사조차 제대로 나누지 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회의실을 둘러보며 말을 이었어요. 이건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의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그들의 아이들이 과거와 단절되는 문제예요. 우리 할머니가 해주시던 이야기들이 영원히 사라지는 일이에요. 회의실 안은 숨소리마저 들릴 정도로 조용했어요. 비안 웨이 씨도 아무 말이 없었어요. 모두가 그녀의 말을 곱씹고 있는 듯했어요. 지금까지는 정책과 국제 관계만을 고민했지만 이제는 더 깊은 문제를 마주하게 된 거였어요. 저는 목이 메었어요. 회의 참석자들의 얼굴을 보니 조금 전과는 분위기가 달라 보였어요. 이건 우리가 두려움에 머물러 있을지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일지의 기로였어요. 저는 다시 한번 깊이 숨을 들이마신 뒤 천천히 말을 꺼냈어요. 우리는 지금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있습니다. 대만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해서요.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아요. 회의실 안은 여전히 조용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달랐어요. 단순한 반대가 아니라 깊은 고민이 시작된 침묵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알았어요. 이건 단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요. 저는 창가에 서서 하나둘씩 켜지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타이베이는 살아 숨쉬고 변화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무언가가 달라졌어요. 몇 주간 이어진 격렬한 토론과 잠 못 이루는 밤들 끝에 정부가 마침내 결정을 내렸어요. 한글을 금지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대만어 보조 문자로서의 가능성을 연구하는 걸 허용하기로 했어요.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가능성의 문을 닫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저는 책상에 기대어 천천히 숨을 내쉬었어요. 지난 몇 달의 무게가 어깨 위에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했지만 이젠 훨씬 더 커진 일이 되어버렸어요. 이건 단순히 글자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역사와 정체성, 그리고 사람들이 자신의 문화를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뜻밖에도 한국이 그 문화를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어요. 책상 위에 놓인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피곤함에 약간 떨리는 손으로 집어들었어요. 화면에는 김 교수님의 메시지가 떠 있었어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교수님 말씀이 맞았죠? 진짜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작은 가능성을 만들어냈어요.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생각에서 깨어났어요. 지훈이었어요. 지훈은 제 대학 동기이자 오랜 친구였어요. 그는 현재 한국에서 언어 교육 관련 연구를 하고 있었고 제 연구를 처음부터 관심 있게 지켜봐 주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처음 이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 지훈은 한글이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니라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된 과학적인 문자라는 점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대만어와 한글의 접점을 연구하는 제 아이디어를 듣고 누구보다도 먼저 응원해 준 사람이었죠. 그는 특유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거 정말 의미 있는 연구야. 제대로 해보자. 라고 말하곤 했어요. 그때부터 우리는 함께 연구를 진행했고 김 교수님과의 연결도 지훈이 도와줬어요. 이제 그는 연구뿐만 아니라 저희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있었어요. 얼굴엔 안도감과 기대가 뒤섞인 표정이었어요. 뉴스 봤어요? 그는 문을 열며 다짜고짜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휴대폰을 흔들어 보였어요. 김 교수님이 방금 메시지 보내셨어요. 지훈이 환하게 웃었어요. 내가 뭘 했어요? 희망이 없던 게 아니라고. 정부가 한글의 장점을 연구하겠다고 한 것만으로도 엄청난 거예요. 저는 책상에 앉아 관자놀이를 문질렀어요.
맞아요. 하지만 그만큼 할 일이 많아졌어요. 연구도 더 해야 하고 설득도 더 해야 해요. 이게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제대로 보여줘야 해요. 지훈은 맞은편 의자를 끌어 앉았어요. 실제로 한글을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잠시 고민했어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소한 들어보겠다는 태도를 보였잖아요. 어제보다는 나아진 거죠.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하지만 불편한 침묵은 아니었어요. 서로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아는 순간이었어요. 창밖에서는 여전히 도시의 소음이 들려왔어요. 세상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고 우리 앞길이 불확실하다 해도 멈추지 않을 거라는 걸 느꼈어요. 지훈이 기지개를 켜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이 정도면 축하할 일이잖아요. 밥 먹으러 갈래요? 잠깐 쉬어야죠. 저는 피식 웃었어요. 그냥 먹고 싶은 거잖아요. 그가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역사를 바꾸는 일은 배고픈 일이거든요. 자, 제가 쏠게요. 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만 결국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잠깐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정말로 이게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변화의 시작일지도 몰랐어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죠? 한때 사라질 위기에 놓였던 대만어가 한국의 한글을 통해 다시 살아날지도 모른다니, 이게 단순한 문자 문제가 아니라 대만 사람들에게는 자기 정체성을 되찾는 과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의 한글이 있다는 게 뿌듯하지 않으십니까? 한글이 이렇게까지 강력한 문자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우리 선조들이 지켜온 이 소중한 유산이 이제는 국경을 넘어 또 다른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만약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언젠가 대만의 거리에서 한글 간판을 보는 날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만에서 한글이 보조 문자로 채택될 가능성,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한글이 다른 나라에서도 공용 문자로 쓰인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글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럼 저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